피부가 뒤집혀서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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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을 많이 했었고 그때 피부과에서 추천을 해주셨던 게 에스트라 제품이었어요. 어, 꾸준히 얘를 사용해줬더니 여기 입 주변에 있었던 그런 색소들이나 흔적들이 정말 많이 거의 다 없어졌어요. 미끄덩하거나 좀 끈적끈적한 그런 제형인 것들이 있어요. 근데 얘는 굉장히 산뜻한 마무리감이어가지고 한 번에 지워지는 굉장히 초간단 클렌징 밤이에요. 얘가 이렇게 밤 타입으로 돼 있거든요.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단계를 그러면 안 되는데 자꾸 생략하게 돼요. 일 점 오, 이 호, 삼 호, 사 호 이렇게 네 종류나 되더라고요. 굉장히 뽀송하면서 모공 커버도 어느 정도 되게 잘 되고 그리고 일단 두껍게 발리지가 않더라고요. 딱 요 정도의 광택감이에요. 너무 달지 않고 그냥 딱 입 심심할 때 먹기 좋은 그런 맛이어가지고.